정말 이 좋은 날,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축복된 날, 여러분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같이 드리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며칠 무슨 책을 보다 보니까 얼굴이 펴야 인생이 핀다, 이런 <laughs> 말이 있어요. 여러분 일주일 만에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사시다가 이렇게 다시 만났습니다. 하나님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은 옆에 분들이 한 주간 동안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았는가, 참 보고 싶고 또 여러분 사랑하는 분들 아닙니까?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한번 같이 나눠주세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게 뭘까? 너희들 나를 위해서 예배하려고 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이걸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들이 사랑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의 은혜와 더불어서 우리의 사랑이 충만한 삭개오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윌리엄 블레이크라는 그 시인은 믿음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믿음이란 손바닥 위에 겨자씨 하나를 놓고 종달새 소리를 듣는 것이다. 여러분 이해가 갑니까? 믿음은 작은 겨자씨 하나를 바라보면서도 이 겨자씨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고 줄기가 뻗고 가지가 펼쳐져서 거기에 종달새가 와서 듣는 것, 우는 것, 그것을 듣는 게 믿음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주제는 와 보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언어를 넘어서는 이 보는 체험입니다. 듣는 것을 넘어서 눈으로 보고 또 깨닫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보는 나의 시각을 넘어서 주께서 보시는, 아니 주님께서 보이시려는 그 믿음의 세계를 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나를 따르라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빌립을 부르셨던 예수님은 이제 빌립을 통해서 나다나엘을 부르십니다. 이 나다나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만 나다나엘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지 예수님 12제자 중에 나다나엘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성서 주석가들은 이 나다나엘이 다른 공관복음서에서는 바돌레모다. 바돌레모. 바, 돌레오. 바라는 뜻은 히브리 말로 아들이라는 뜻이고 돌레오, 돌레오의 아들이다. 바돌레오가 바로 이 나다나엘이다. 이렇게 얘기들 합니다. 아마 동명이인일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특별히 그의 자연적 이름보다는 하나님 앞에 선물로 받은 생명, 선물로 받은 삶. 그래서 나다나엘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을까. 여러분, 사울이 변화해서 바울이 되듯이, 아브라함이 변해서 아브라함이 되듯이 이렇게 히브리 사람들은 이름을 갖고 자기의 신앙의 정체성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크게 한번 저는 3막극의 드라마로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1막은 예수께 택함받은 빌립이 친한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와서 말을 합니다. 내가 율법과 예언서에 기록되고 또 그 기록될 뿐만 아니라 예언했던 그분 메시아를 내가 보았다 하고 말합니다. 그분은 나사렛 요셉의 아들, 여기 이제 빠진 게 있겠죠. 나사렛에 있는 목수 요셉의 아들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말에 나다나엘이 반박을 합니다. 나사렛이라는 말이 걸렸던 겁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 좋은 것이 나오겠느냐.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 나다나엘은 어디 출신입니까? 가나 출신입니다. 같은 갈릴리 형편이면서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 사이에는 서로가 지방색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가나 출신, 빌립은 안드레와 같이 가나 출신이라 앞에 성경 구절의 42절 말씀 이렇게 보면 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곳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아닙니다. 성경에 메시아가 태어날 곳은 어디죠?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에 태어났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면 헤롯 왕의 박해 때문에 애굽으로 갔던 예수 가족이 헤롯을 피해서 3년 만에 다시 돌아와서 정착한 곳이 이 나사렛이라는, 여러분 성서 지도를 쭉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가능한 또 베들레헴에서 먼 곳, 그곳이 이방 지역과 접하는 이 나사렛이라는 지역입니다. 아주 투박하고 산악지대고 열악한 동네죠. 사람들이 볼 때는 같은 갈릴리 출신이면서도 저놈은 촌놈이다 하는 이렇게 경멸하는 지역이 나사렛이었습니다. 여기서 30여 년 동안을 예수님은 사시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냐? 그건 성경에 예언된 것도 아니고 나사렛에서 예수가 나올 리가 없다. 메시아가 나올 리가 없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빌립이 지혜로웠던 것은 논쟁을 하지 않습니다. 와서 보라고, 와서 보라고. 이 말은 예수님께서 첫 제자인 안드레와 시몬 베드로를 처음 부르실 때도 요한복음 1장 39절에 보면 와서 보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한 1막이에요. 와서 보라. 그래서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제2막은 이 빌립과 함께 예수님을 보러 나다나엘이 갑니다. 이때 예수께서 멀리서 오는 나다나엘을 먼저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보라, 저 사람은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에게는 거짓이 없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놀란 것은 나다나엘이었습니다. 어떻게 선생님 저를 아십니까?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립이 너에게 가서 너를 부르기 전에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너를 내가 먼저 보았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택한 게 아니죠. 주님께서 나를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먼저 보신 이 주님께서 오늘 이 나다나엘을 무화과 나무 아래 있던 것을 먼저 보시고 오늘 내가 너를 보았다. 그리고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간사함이 없다.
많은 주석을 우리가 할 수 있겠지만은 이야기의 핵심은 어찌 나사렛에서 예수 메시아가 날 수 있겠습니까? 날 수 없다. 정직하고 순수한 질문을 합니다. 저는 요즘 우리 시대를 살아가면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이 없는 세대입니다. 왜? 왜 그렇게 됐을까? 나다나엘은 질문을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세상은 저렇게 얘기할까? 나는 이렇게 믿고 있는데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믿을까? 여기에 대한 질문을 오늘 나다나엘은 하는 거예요. 이 점에서 예수님은 옳다, 그르다, 맞았다, 틀렸다를 떠나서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너에게는 순수함이 있다. 이렇게 칭찬을 하세요. 여기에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고 자기의 속마음을 들킨 것처럼 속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선 처음으로 이 성경에 베드로의 고백보다도 마르다의 신앙 고백보다도 먼저 이 나다나엘의 고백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여기 메시아 고백을 처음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2막입니다. 이제 3막으로 넘어가면 대개 다른 성경 본문은 이 정도 되면 그래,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고서는 끝이 나는데 여기 3막이 있어요. 그런 고백을 들으시고선 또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이 없이 오히려 더 새로운 차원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가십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이것은 칭찬의 말씀이 아니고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네가 나를 믿느냐, 네가 장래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과거에 나를 부르신 그분은 장래에 더 큰 일을 나를 통해 보게 하실 것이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더 큰 일을 보리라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았던, 경험했던, 또 느꼈던, 깨달았던 그런 진리보다 더 큰 진리를 주님은 보게 할 것이다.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오늘 주십니다. 그것은 첫째 뭘까? 듣는 신앙에서 이제 보는 신앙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욥기서 42장 5절에 보면 욥이 숱한 고난의 그 과정을 거치고 연단을 거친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해서 이전에는 귀로만 들었지만은 이제는 주를 내 눈으로 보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이제 듣는 신앙에서 보는 신앙으로 나가야 돼요. 보는 신앙으로 나가야 됩니다. 언제나 개혁교 예배라고 하는 것은 설교자만 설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어서 우리들 모두를 하나님 앞에 산 제사로 드리는 이 거룩한 예배가, 이 예배 공동체 자체가 이게 예배입니다. 목회자의 설교만 듣고 말씀만 듣고 귀로만 듣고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들었기에 우리는 그 말씀에 반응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 응답해야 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진정 교회되는 것이 이 시대를 향한 가장 큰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사회사업을 하고 교회가 무슨 유치원을 하고 교육사업을 하고 이 세상을 향해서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아직 확신을 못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선한 것, 아름다운 것, 거룩한 것, 진귀한 것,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을 세상에 줘야 합니다. 이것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을 해야죠. 세상을 향한 봉사 중요하죠. 세상이 정의를 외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장차 큰 일을 볼 것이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려야지만이 이 땅을 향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진리를 알아야지만이 이 세상의 진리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풍조에 우리가 움직이지 않고 세상을 판단하고 세상을 향해서 바른 말을 할 수 있죠. 오늘 교회조차도 세상의 풍요 속에, 자본주의의 물길 속에, 세상적, 세속적 가치관 속에 우리가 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은 것처럼.
오늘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두 번째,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성경을 보고 조용히 묵상을 하는 자리입니다. 책과 설교를 통해서 보는 신앙, 이 단계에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은 앞으로 이루어질 무한한 미래의 가능성과 약속을 보는 믿음으로 우리가 나가야 합니다. 지금 책에만 붙잡혀 있는 것, 오늘 현재만 우리가 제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무한한 미래를, 그 미래를 우리가 꿈꾸고 바라보면서 그 세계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합니다. 너를 통해서 장차 더 큰 일을 보게 할 것이다. 우리 10년 동안에 삭개오 작은 교회는 광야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꿈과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교회가 없어서 산 넘고 물 건너 여러분들이 먼 거리를 이렇게 이곳에 모이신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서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세계교회를 새롭게 개혁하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나는 비록 부족하지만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인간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내가 못하면 하나님은 내 뒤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의 종말까지, 최후의 완성까지 주님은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이 강단 위에 있다가 사라져 갑니다. 여러분도 이 땅에 잠시 나그네 인생길을 살다가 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세워놓은 이 삭개오 작은 교회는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땅 위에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미래를 바라다보고 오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눈물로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지금 당장 수확을 거두지 못한다 할지라도 미래에 이루어질 믿음의 완성을 바라다보고 결실의 기쁨을 오늘 여기서 우리가 바라보면서 씨앗을 뿌리고 땀을 흘리고 수고를 해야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방색, 혈연, 학연 이것을 넘어서서 세계로 또 미래로 종말론적인 역사를 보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종말을 사는 사람입니다. 역사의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역사의 완성의 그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인자 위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세계의 완성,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이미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는 그런 유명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작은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으로 가게 하지만 큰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는 것이다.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면서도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 믿음이 더 큰 일을 보는 믿음입니다. 광야 10년을 걸어왔습니다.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하나님은 왜 우리들을 광야로 보내셨을까요? 신명기 7장에 보면 우리를 낮추시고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려고 하였다고 신명기 기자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지역입니다. 불뱀과 전갈이 우글거리는 시험과 고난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낮에는 무한대로 하늘이 열리고 밤에는 쏟아지는 별빛을 마주하는 곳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상에 공간으로서 건물로서 교회가 없지만 삭개오 교회는 그런 교회보다 더 기뻐하고 감사하고 더 큰 은혜 받은 것을 여러분 자랑하셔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다시 광야로 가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만과 고집, 편견과 미움, 지방색과 차별, 이런 것들을 정말 더 내려놓아야 합니다. 남보다 좀 나이 먹었다는 것 특권 아닙니다. 남보다 높은 지위에 있다는 것 특별한 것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만큼은 여러분 낮아져야 합니다. 겸손해져야 합니다. 진실해져야 합니다. 맑고 순수한 오늘 나다나엘의 거짓 없는 믿음으로 주님이 이미 보여주신 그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이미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지만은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어요. 내 눈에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만나고 끼었던 백태를 벗어야 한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바울이 백태가 끼었어요. 사흘 동안 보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예수를 어느 만큼 아십니까? 여러분, 주님을 어느 만큼 사랑하십니까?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아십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높고 넓고 깊은 진리의 세계를 어느 만큼 아십니까? 그저 손톱만큼 알면서 우리 눈에 백태를 끼고 지금 있지는 여러분 않습니까? 교회에 다닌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직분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그 정도까지 우리가 따라가야 합니다. 그런 복종과 훈련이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좋은 말씀 듣는 감상하는 사교적 모임이거나 오락이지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유명한 마하트마 간디의 표현처럼 희생이 없고 자기 복종이 없는 종교는 그건 사기입니다. 내 눈에 백태를 벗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기적과 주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새로운 세계, 놀라운 미래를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사람은 그가 지금 누구냐, 어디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이제 대형교회 실험은 끝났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미래 가운데 나타나지 않은 새로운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2000년 전 나다나엘을 아시아로 보내셨습니다. 12사도 중에 도마와 나다나엘은 아시아 선교의 선구자가 됐습니다. 페르시아, 인도, 아르메니아까지 복음을 전하고 나다나엘은 순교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아시아를 통한 세계 선교의 새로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재작년 한국의 부산에서 열렸던 제10차 WCC의 총회는 그 주제를 생명, 평화, 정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한신대학교를 세우시고 우리의 정신적 사부가 되시는 민족의 예언자였던 장공 김재준 목사님은 이미 30년 전에 생명, 평화, 정의를 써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께서 보여주신 하늘이 열리고 주님을 통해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새로운 역사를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이고 영광이고 세상을 이기는 권세입니다. 너희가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요한복음 2장엔 바로 그 나다나엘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가나로 가셔서, 나다나엘의 고향인 가나로 가셔서 물동이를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21장에 가면 많은 제자들이 있지만 나다나엘에게 사망 권세를 이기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다나엘을 만나주십니다. 이제 나머지 한 가지, 21세기 아시아를 통해서, 아니 우리 삭개오 작은 교회를 통해서 새롭게 이루어가실 세계 완성의 선교 역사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저희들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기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 눈에 백태를 벗겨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옆에 주어진 형제 자매들이 주께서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진실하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삭개오 작은 교회가 미래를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사랑하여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